AB가 2루트 11이고 2루트 5고 BC가, 그 다음 BF는 루트 5니까 우리가 AC의 길이 구할 수가 있지, 그지? AC의 길이는 대부분 4 곱하기 11이니까 44 더하기 4 곱하기 5니까 20, 64니까 AC는 8이네. 그 다음에 AF의 길이는 44 더하기 5니까 49니까 AF는 7이고, 그 다음에 FC 은 5 더하기 4, 5, 20, 그러니까 25니까 FC는 5가 되네. 그러니까 결과적으로는 이거지. 여기가 8이고 여기가 7이고 여기가 5가 되는 이런 삼각형 AFC의 넓이를 구하시오. 물론 코사인 J 법칙 갖고 각도를 구해서 할 수도 있다. 근데 아마 각도가 이상한 각으로 나오면 못할 거다라고 하는 얘기지. 그래서 그때 헤론의 공식을 small s는 2분의 5 더하기 7 더하기 8이야. 그러면 10이 나오겠지. 20이니까. 그러면 전체 s는 루트 10 곱하기 10에서 5 빼면 5, 10에서 7 빼면 3, 10에서 8 빼면 2라고 하니까 루트 100 곱하기 3이니까 10루트 3이 되더라 라고 하는 얘기, 단순한 얘기입니다. 그래서 이건 뭐 공식 같은 거 뭐 이해할 필요도 없고 그냥 외우시기만 해도 되는 문제입니다. 아마 니네.